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할 양평 전원주택은 이억대 전원주택 중에서는 꽤나 만족도가 높을 전원주택인데요. 대로변과 백오십여 미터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서 차량 접근성이 양호하고 차량 삼 분 거리에 은행, 마트, 음식점, 각종 근생 등이 위치하고 있어서 주거 인프라 접근성도 뛰어납니다. 가성비가 뛰어난 입지와 컨디션을 가지고 있는 급매물이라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기를 바라고, 토지 면적은 도로 지분 포함해서 약 백오십 평, 지상에 목조 전원주택이 위치하고 있는데 내부에 방 두 개, 욕실 두 개를 갖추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뒤에 영상에서 살펴보시죠. 오늘 소개할 이억대 양평 전원주택 마당 전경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잘 관리된 잔디 마당을 가지고 있고 한쪽에는 디딤석도 놓여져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당 한쪽에는 관리하기 적당할 정도의 텃밭도 갖춰져 있는데요. 주변은 보시는 것처럼 녹음이 우거지고 산세 전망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전원주택은 친환경 자재인 에이엘씨 블록조로 지어진 전원주택으로 외부는 사이딩, 지붕은 싱글 지붕으로 마감한 전원주택입니다. 우리 전원주택 주변에는 다수의 전원주택이 입지하고 있어서 외롭지 않은 전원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마당 한쪽에는 간이 천막을 두고 아래는 평상을 놓고 활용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옥외 수전이 있기 때문에 잔디나 텃밭 관리하기가 용이합니다. 주변 환경을 보면 산세가 깊고 경사도 높을 것 같아도 오늘 소개하는 전원주택은 주 도로인 육 번 국도하고 백오십여 미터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서 차량 접근성이 뛰어나고 경사도 그렇게 걱정할 정도가 아니기 때문에 이 점도 우리 전원주택의 장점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우리 전원주택의 입구입니다. 주차장은 외부에 별도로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이 공간도 필요에 따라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 전원주택 뒤쪽에 조금 더 여분의 텃밭이 있는데요. 여기 보여지는 것처럼 마당 앞쪽뿐만 아니라 뒤쪽에도 약간의 텃밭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 전원주택의 실내를 보러 가볼 텐데요. 전원주택 앞쪽에는 보시는 것처럼 목조 데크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목조 데크가 있어서 공간 활용하기가 용이합니다. 내부에 들어가기 전에 여기서 펼쳐지는 전망 한번 보시죠. 이억대 양평 전원주택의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현관입니다. 현관에는 작은 신발장과 중문을 갖추고 있습니다. 중문을 열고 내부로 들어오면 거실을 볼 수가 있는데요. 비교적 넓은 거실을 가지고 있고 거실 한켠에는 벽난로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전면 통창뿐만 아니라 측면에도 창이 있기 때문에 개방감을 더욱 느낄 수가 있고 채광 걱정도 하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내부에서 외부의 녹음이 우거진 모습도 당연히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가 주방인데요. 주방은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으로 꾸며져 있고 컨디션은 꽤 양호한 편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팬트리 공간 겸 다용도실입니다. 본 전원주택 내부에는 총 두 개의 욕실이 있는데 여기가 거실에서 이용할 수 있는 첫 번째 욕실입니다.
여기가 우리 전원주택의 첫 번째 방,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에는 붙박이장도 갖춰져 있습니다. 여기가 우리 전원주택의 두 번째 방, 안방입니다. 안방도 마찬가지로 붙박이장이 있고 안쪽에는 별도의 부부 욕실도 갖추고 있습니다. 여기가 외부에 마련된 주차 공간인데요. 이곳에 차량 두 대를 댈 수가 있는데 한 대는 이웃집이, 한 대는 저희가 대는 공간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양평군 단월면 봉상리에 위치하고 있는 이억대 전원주택을 보여드렸는데요. 단월면 초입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서울 접근성도 양호하고 주변으로 멋진 산세와 그리고 저렴한 가격까지 가성비가 좋은 전원주택입니다. 오늘 소개한 전원주택을 보실 분들은 우측 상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많은 연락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